안녕하세요. 신월당입니다. 네. 아, 오늘은 여기 오랜만에 감포 문무대왕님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요. 와, 초 보이세요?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. 초를 하나씩 여기 해변가에 파 묻었어요. <laughs> 초가 꺼질까봐. 네. 그래서 너무 바람이 많이 불고 추워서 아, 제물은 많이 놓지는 못하고요. 오로지 우리 신도분들 인등 밝혀드리려고 이렇게 왔거든요. 네, 그래서 이제부터 기도를 시작하려고 다 신령님께 인사하고 기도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 잠깐 영상 남깁니다. 아, 여기가 날씨가 그래도 위에보다는 조금 덜 춥긴 하는데 그래도 여지없이 사정없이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여기 파도 보이세요? 짠. 잘 안 보이시죠? 아, 잘 안 보이시죠? 아, 아, 이제 좀 보이시죠? 제가 플래시를 켰어요. 저 멀리 문무대왕 수중릉 할아버지 수중릉이 있고요. 아, 지금 파도가 말도 못하게 거셉니다. 자, 저기로 다 해변이에요. 네, 여긴 자갈해변, 자갈해변이에요. 자갈, 자갈이라고 했는데 좀 몽돌, 몽돌 같은 거. 네. 아, 오랜만에 아, 자식이 도발아 왔는데요. 내일 모레가 이제 곧 또 보름이라서 다 경자년을 마지막으로 한 마지막 섣달의 보름입니다. 또 이렇게 신령님께 아, 경자년 한 해 무사무탈하게 잘 넘겨주셔서 감사하다고 아, 굿바이 경자년 하려고, 하려고 기도하려고 왔습니다. 여기 보면은 많은 분들이 오늘도 자, 저 다 불 켜 있죠, 다. 예, 저희 같은 무속인 분들이 다 이렇게 기도 발원하러 밤잠도 자지 않고 왔습니다. 저기 위에는 자, 보름달 되려고 하고 있죠. 네. 아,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분들을 보면 아, 항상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합니다만은 잠깐만. 와, 이 바람에 <laughs> 또 한 번에 다 이 지금 한 시간을 넘게 이 다 바람막이 해놓은 게 다 지금 다 자빠지고 있네. 큰일 났네 이거. 아, 안타까워요. 아, 이거 오늘 초 다 다 탈 때까지, 우리 신도분들 초 다 탈 때까지 기도해야 되는데. 어찌됐든 외국에서도 이제 시험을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려고 시험을 보고서 원서 내놓고서 기다리는 우리 신도 아드님이 계시고, 국내에서도 어 이제 수험생이 있으셔서 네, 이렇게 해서 어찌됐든 아, 날씨가 너무 추운데 이렇게 시래기 자손하고 또 우리 형제 자손하고 데리고 이제 기도하러 왔는데 애들은 제가 펜션에 데려다 놓고 아, 이렇게 해서 기도하러 왔습니다. 음, 어찌됐든 우리 박씨 자손, 모씨 자손, 어, 또 최씨 자손, 권씨 자손 이렇게 다 시험에 합격하길 바라면서 오늘 이렇게 열심히 기도 발원하고 어, 신월당 문씨기자 올라갈 테니까요. 아, 좋은 소식 있으면 꼭꼭 남겨주시고, 아, 그리고 아, 이거 초, 초 하나하나 키는데 바람 불어서 너무 힘들었는데, 아, 제발 다 탈 때까지 초가 안 꺼졌으면 좋겠어요. 아, 이 작은 초 하나하나에 정성을 얼마나 실었는지. 아, 콧물이 뚝뚝 떨어지네요. <laughs> 네, 아무튼 아, 오늘도 자식이도 발언 많이 하고, 네, 문무대왕 할아버지께 우리 자손들 학업 성취해달라는 기도 발언, 또 이제 터전 매매해달라는 기도 발언, 네, 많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금전으로다 사업으로다가 어, 뻥 뚫리게 해달라는 기도 발언, 네, 두루두루 가정 평안하게 해주시고, 어, 아픈 사람이 있는 제가댁들은 또 용궁기도 물명기 받아가지고 다 이렇게 어, 약떡 입히고 다 기도 정성떡 입혀달라는 정성으로 왔습니다. 어, 신도가정 안돼, 이거는 이건 향인데, 네, 신도가정분 한 가정 한 가정 평안하게 주무시고요. 자, 오늘 좋은 꿈 꾸세요. 문씨기자 기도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. 바람이 너무 불어서 얼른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할아버지가 빨리 기도하라고 하던데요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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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또 조만간 영상 올릴게요. 잘, 잘 자세요. 잘 주무세요.